안녕하세요. 초보 시즌 유튜버 새벽눈입니다. 현재 시각 1시 25분. 이제 지금 4명이서 게임하고 있잖아요. 어, 한 분이 진짜 일본인이세요. 예. 저도 지금 진을 통해서 어쩌다 보니까 같이 사인큐가 됐는데, 한 분이 일본인이시고 저만 이제 저 포함해서 세 사람이 이제 한국인인데, 어, 솔직히 모르겠어요. 어, 저 이분이랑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 저 방금 만나서 딱 디스코드에서 말 한마디 어, 하자마자 갑분사 됐어요. 갑분사. 말 한마디 하자마자. 그래서 그냥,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죠. 네네. 어, 제가 낄 자리가 없어요. 아, 가만히 짜져 있어야 돼. 그럼 이번 판은 한번 자인키로 게임해보도록 하죠. フフフ。<laughs> <laughs> 좀션다 깼어요. 고압선 없어. 옵션 없어여. 아, 없어. 아 저걸못 잡네. 잡았어야 됐는데. 왜 사이트 사이 막아놨어, 지금. 아닌가?

오쉣이트에이 스페셜 미러. 오케이. 차고 차고 씁니다. 차고. 오 쉣. 너무 는데차 차고 들어. Oh, <laughs> 차고 아까 아이깠열좀 켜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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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
옆에 그거 봐야될 거 같애 쓰면 피해 딱피 왼쪽에서 어. 마 아, 미친 새끼인가 자 살지 말고 그다아 나이스 아 놀래라 아이씨 You see nice, 스페셜이라. Oh. He is located a bomb. Get ready to engage. 세컨 플러, 세, 세컨 플러. 히바나 어디에요? 히바나가 있어. 그런 것 같아요. 아 망했다 이거. 갇혔는데? 어 이쪽 있어. 상특상인데 몽타 몽타 짤디지 HP로. <목소리>

비리치. 어, 없어졌다. 에이 스테이트 아닌 거 같은데. 앞에. 비실치층기다에 옆에 들어와. 들어가. 병만여 아, 구도 빨았어. 잠깐만. 어, 잠깐만, 어, 진해, 진해, 저거 닭, 닭 튕긴 거 같은데? 아 뛰어가면 오, 킬이었는데! 아 뛰어가면 저거 킬이었는데! 아아! 이용한 내 킬이... 아 뛰어가면 킬이었는데! <놀람> 저 사이트 먹었는데, 디퓨저가... Operator standing. The i Okay. Objective. The user has been recovered. eliminated. Friendly mission. 아.. 이 3대5게임 어떻게 하.. 이길 수 있나.. 아.. 으 어. 일단 내가 프로스트인걸 걸리면 안돼 아무도 덫을 안밟기 때문에 계단 아래에 있을까 이거 그냥 스위치 뚫을 것 같거든요? 음 예상대로 트위치 또 있네. 어 덧발랐다. 트위치까지 짤. 오케이. 뭐야? 뭔 소리냐? 어 나이스 아 아. 와프로스는 진짜 신의 한 수였다. 아. 아, 진짜 안 걸리게 계속 좀못 하고 있었는데.